아침밥으로 샌드위치나 토스트를 먹고 싶은데 아침에 식빵 먹으면 가끔 속 쓰릴 때 있지 않으세요? 오늘은 새벽같이 먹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토스트 만들어 드릴 테니 얼른 이리 와보세요. 먼저 계란을 3개 깨뜨려 소금을 약간 넣고 곱게 풀어주세요. 불을 약불로 켜놓은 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잘 풀어놓은 계란을 후라이팬에 반씩만 채워주시는 게 포인트랍니다. 부족한 듯 계란을 부어놓은 후 계란이 익기 전 서둘러 만두피를 올려주시는 거예요. 계란물이 넘치지 않도록 한 장씩 살짝 계란 위에 덮어 놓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만두피 위에 식용유를 발라 놓아주세요. 만두피에 식용유 바르는 사이 바닥에 계란이 모두 익었어요. 이제 뒤집어 주시면 되는데 계란은 바짝 익히지 않으셔도 괜찮으니 흐르지 않을 정도만 되면 뒤집으세요. 계란 위에 얇은 슬라이스 햄을 한 장 올려주세요. 이렇게 계란 위에 겹겹이 재료를 올릴 예정이라 욕심껏 계란을 꽉 채워 익힌 후 만드시다 보면 너무 뚱뚱해져서 만들기 힘드실 거예요. 요괴요괴 만들다 보면 너무 재미있어서 배고픈 것도 잠깐 잊을 수 있거든요. 여기에 피자 치즈를 한 수저씩 한쪽에 놓아주세요. 그냥 펼쳐서 먹기엔 보기도 안 이쁘고 부담스럽기도 하니까 피자 치즈를 한쪽에 올리고 반으로 접을 거거든요. 반으로 접어서 조금만 두면 치즈가 녹으며 서로 딱 붙는답니다. 뒤돌아서면 배고플 나이인 제가 양 많게 만들어 먹고 싶어서 계란을 욕심껏 두껍게 만들었다가 여기서 접히질 않더라고요. 그냥 펼쳐서 먹고 말았답니다. 하지만 맛은 있어서 실패라고 할 수도 없었어요. 흑흑흑. 어느 정도 치즈가 녹았다 싶으면 뒤집어 반대쪽 만두피도 노릇노릇하게 익혀주세요. 치즈가 모두 녹고 반접은 만두피 양쪽이 모두 먹기 좋은 색깔로 바삭해졌으면 완성! 샌드위치라고 생각하며 먹으면 샌드위치 맛이 나고 토스트라고 생각하면 토스트 맛이 나서 아주 아주 신기하고 맛있답니다. 바삭한 만두피 안에 부드러운 계란과 짭조름한 햄이 감칠맛 있게 입안을 타악 쳐주면 고소한 치즈가 쭉 늘어나 오감만족 제대로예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포장 좀 해드릴까요? 계란 3개면 6개 정도 만들 수 있는 양이니 오늘 하루도 든든하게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